156번 계산합시다. 자, 요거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3의 로그 3의 2 이렇게 써지겠죠? 요거 똑같이 2분의 1제곱씩 해서 곱하기 여기는 자, 로그 2에 요거 2의 6제곱이니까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3분의 6이니까. 자, 그럼 요 앞에 거는 2가 되고요. 자, 요거 뒤에 것도 2가 되겠죠? 곱해서 정답은 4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왜 2가 되냐 그러면 정의에 의해서 2가 됩니다. 정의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157번. 자, 이것도 자, 여기 똑같이 제곱을 하면 4의 로그 4의 25 라고 보면 되겠고, 요거는 3의 로그 3의 a죠. 그러면 요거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25 더하기 a는 30이라는 뜻이니까 a는 5가 되겠네요. 158번. 여기 지수 자리에 있는 것만 싹 정리를 좀 해볼 건데요. 자, 여기가 이제 지수 자리 잠깐 써볼게요. 다시 안 보여서 잘. 여기가 3 로그 3분의 1에 4 이렇게 돼 있고, 자, 2 로그 3에 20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요 2는 요런 것들은 다 올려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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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요거 3분의 1은 어떻게 3의 마이너스 1제곱 하면 되니까 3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얘가 플러스로 바꾸면 되는 거야. 그지? 맞나요? 그러면 다시 써볼게요. 자, 이거 로그 3에, 자, 이거 올라갔으니까 5의 제곱 곱하기, 왜 곱하기냐면 요거 이제 플러스 된다고 했지? 왜 뭐라고? 요거 플러스, 여기는 로그 밑이 3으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4의 세제곱 분의 요거는 20의 제곱이네. 그죠? 근데 이게 이제 5, 4, 20이니까 요거 약분 다 되죠? 4가 하나 남겠죠? 그 로그 3의 4고요. 밑을 보니까 27은 3의 세제곱이니까, 자, 3의 세제곱에 로그 3의 4. 그러면 자, 요거는 이제 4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왜요? 이렇게 자, 3의 로그 3의 4제곱에 세제곱으로 바꿔 쓸 수 있죠. 요거 둘이 바꿔서 그죠? 요거 먼저 하면은 정의에 의해서 4니까 4의 세제곱 64로 정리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 그냥 계산이니까 계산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자, 159번.
자, 함수 이거에 대해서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이거 막 다 곱하기면, 자, 여기 3에 로그 2인가요? 로그 2의 x인데, 그죠? Fx가 요 x 자리에다가 2분의 1, 3분의 2 다 넣어서 곱하는 거니까, 그죠? 요건 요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에 2분의 1 들어가고 곱하기 3의 로그 2에 3분의 2 들어가고 요런 식으로 쭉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지수끼리 더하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수끼리 더하는 건데 그거는 3에 로그 2에 2분의 1 더하기 로그 2에 3분의 2 더하기 이런 식으로, 그죠? 로그 2에 16분의 15. 그러면 로그의 덧셈은 또 이제 곱하는 거니까 진수끼리 3에 로그 2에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해서 16분의 15까지. 자, 그러면 3에 로그 2에, 자, 여기가 약분, 약분, 약분 하시면 여기가 이제 16분의 1이 되겠고, 자, 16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4제곱이니까 자, 3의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맞나요? 여기 2의 마이너스 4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돼. 그럼 요거는 81분의 1. 그래서 정답은 1번으로 구하시면 되겠네요. 160번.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라고 하네요. 그럼 정수 부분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로그 3의 5가, 자, 분명히 1보다 로그 3의 3, 즉 1보다는 크고, 자, 로그 3의 9, 즉 2보다는 작다. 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정수 부분은 1이고요. 자, a는 1. 자, 소수 부분은 로그 3의 5에서 정수 부분 1을 빼는 거죠. 그러면 요거를, 요 1이라는 거는 로그 3의 3으로 쓸 수 있잖아. 그럼 빼면은 로그 3의 3분의 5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럼 무슨 얘기냐. 요거 문제 풀 때 이렇게 3의 a제곱은 그냥 a가 1이니까 3이고요. 3의 b제곱은, 자, b가 이거잖아. 이렇게 한번 써주면 로그 3의 3분의 5잖아요. 그럼 요거는 그냥 3분의 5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 쓸 때, 자, 요거 3의 마이너스 a제곱, 그러면 요거의 역수니까 3분의 1 더하기, 자, 요거 3분의 5의 역수네. 5분의 3이네. 그죠? 5분의 3 쓰시면 되겠고, 분의, 자, 이쪽은 3 더하기 3분의 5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번분수니까 분모 분자에 15를 곱하셔서 15.
자, 여기는 곱하면은 5랑 9 더해서 14. 자, 여기는 45랑 25 더하는 거지? 그러면은 60에 70. 그러면은 약분해서 5가 되겠네. 정답은 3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161번. 양의 유리수 XYZ가 이것을 만족할 때 요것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죠? 그러면 얘는 일단 X하고 Y하고 Z 곱한 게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죠? 곱한 게 필요해. 그러면 여기 밑을 다 통일시키면 되겠는데, 자, 밑을 3으로 다 만들 수 있겠네. 그죠? 그러니까 로그 3의 x 더하기 요거는 로그 3의 y가 되겠죠? 맞나요? 요거 이게 3의 제곱이니까 요거 2가 나가면은 2분의 2 하면 1이니까 요건 3의 세제곱이면 요게 3 나가면 3분의 1 나가는 거니까 곱해서 1이 되니까 요거는 로그 3의 z. 자, 그러면 로그 3의 xyz를 다 곱한 게 2예요. 그러니까 xyz는 자, 3의 제곱에서 9. 그러면 2의 9제곱이네. 우리 구하는 거는 2의 9제곱 512. 정답은 4번. 162번. 아이고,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기역부터 보니까 선생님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로그끼리 덧셈이니까 진수끼리 곱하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요 지수 자리만 잠깐 계산해보면 로그 2에 자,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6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면 돼요. 그냥. 그러면 이게 이제 그냥 막 다 곱하면 얼마지? 30에 90에 987, 720이잖아. 로그 2에 720이거든. 근데 밑이 2니까, 그죠? 그럼 2의 로그 2의 720제곱 이렇게 써 있으니까 722 되겠죠? 그냥 이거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그 기역은 맞는 거고, 로그 정의야 이건 그냥. 그 다음에 2번은, 아, 2번이랬다. 니은은 자, 로그 2에 이렇게 쭉 하래요. 제곱하래요. 그럼 그냥 로그 2에 자, 요거 2에 이거 다 1, 2, 3, 4, 5 더하면 되잖아. 1, 2, 3, 4, 5 더하면 15거든. 그거의 제곱이니까 로그 2에 2에 30 제곱. 그러면 30이죠. 맞는 거네. 그죠? 자, 그 다음에 디귿도 확인을 좀 해보면 로그 쭉 곱하는 건데 이거 그냥 앞에 거 1. 그죠? 그냥 이거 1, 이거는 2, 3, 4, 5, 이거 1부터 5까지 곱하는 거 아니에요? 1, 2, 3, 4, 5 곱하면 되는 그런 문제. 다 곱하면 120 이렇게. 디귿도 맞는 거네. 그 정답은 5번.
163번. 자, 이것의 값을 구하시오. 자, 앞에 거 로그 요거는 이제 1분의 2, 그죠? 1분의 2니까 2 곱하기 요거는 2분의 3 곱하기 요거는 3분의 4 곱하기 점점점 요거는 99분의 100. 그죠? 이거 그냥 더하면 된다는 거야. 이거 3분의 3이니까 더하면 3분의 4, 2분의 2니까 더하면 2분의 3, 요거는 99분의 99니까 더하면 99분의 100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면 되는데 이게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약분 되겠죠? 그럼 남는 거 100. 그죠? 그럼 로그 100이면 100은 10의 제곱이니까 2가 되겠네요. 그죠? 정답은 2번. 164번. 자, 이것도 이거 뺄셈 하면 되는 거죠? 빼기 계산하시고 이거 로그끼리 진수끼리 곱하기. 자, 앞에 거 2분의 1, 요거는 이제 3분의 2, 4분의 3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서 100분의 99. 그러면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약분하면 자, 로그 100분의 1이고요. 자, 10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네요. 2번. 165번. 자, 함수 이거에 대해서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a의 값. 자, 로그 a에 자, 이거 1 대입한 거는 2 더하기면은 진수끼리 곱할 거야. 2 대입하면은 2분의 3. 앞에서 했던 거 그 모양이에요. 3 대입하면은 3분의 4. 그죠? 이거 1 더하기 3분의 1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자, 100이 넣어지면 100분의 101 이렇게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로그 a에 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약분되면 101. 그러면 이게 1이 되려면 a는 101이면 되겠네요. 그죠? 정답은 3번. 166. 자, 166번이고요. 자, 요거에 대하여 자, 4를 만족한대. 자, 요것도 로그끼리 덧셈이니까, 그죠? 이거 대입하면 로그끼리 덧셈이면 진수끼리 곱하기 하면 되겠죠? 자, 진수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분의 4가 되고요. 자, 1 넣으면 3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4. 자, 2를 넣으면 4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4분의 5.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진수끼리 다 곱하기. 그럼 5분의 4. 아, 5분의 4랜다. 미안해요. 5분의 6에서 쭉쭉쭉 가면 여기 n이 들어가면 n 플러스 2분의 여기 n 플러스 3이겠죠? 여기 n이 들어가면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3. 그죠? 자, 그러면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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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분하면 자, 로그 3에 3분의 n 플러스 3인데요. 요거는 로그 3에 n 플러스 3 빼기 로그 3의 3 그럼 얼마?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얼마래? 4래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이항하면 5니까 n 플러스 3은 3의 5제곱, 즉 243. 이항하면 n은 240. 정답은 4번이네요. 그죠? 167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 같은 경우는 요거 로그 2에 3, 2 곱하기 로그 2에 3, 2 로그 2에 3, 그 곱하기, 자, 요거는 여기 2분의 1제곱이니까 2분의 1에 로그 3의 2. 그리고 이거 약분 되는 거고, 자, 이거 역수, 자, 요런 거 이거 밑진수가 바뀌어 있으면 역수였죠? 곱하면 1, 그래서 곱하면 1. 1번 맞는 거네요. 자, 2번. 자, 요거는 요거 2의 2분의 3제곱이니까 이렇게 2분의 3 로그 3의 2 곱하기, 요건 3의 제곱이니까 2 로그 2의 3. 자, 이거 약분 되고요. 요거 약분 되죠. 자, 그러면 3. 3 맞네. 그런 거를 빨리 <laughs> 나오면 좋은데. 자, 요거 역수니까요. 요거 로그 2의 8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요거는 3이네. 3의 세제곱 27 더하기, 자, 요거는 2의 4제곱이니까 2의 8제곱이니까 8 더하면 35 맞는 거네요. 자, 4번. 자, 여기는 이거 다 로그, 요거 로그 2니까 로그 2에 48 나누기 3 하면 되는데, 이거 약분하면은 16이니까, 그죠? 여기는 4네. 그죠? 맞나요? 더하기 요거는 요것도 로그 2에 64 이렇게 여기 밑이 똑같으니까 밑이 똑같아요. 그러면 밑변환에 의해서 둘이 합쳐줄 수 있어. 그럼 64면은 2의 6제곱이니까 6 더하면 10. 이것도 맞네. 아, 왜 다 5번이야 이런 문제는 왜 <laughs> 다 하게끔 시키는구만. 그죠? 힘드네. 자, 이거 둘이 곱하면 되겠죠? 진수끼리. 그럼 로그 2에, 자, 진수 로그 2에 3 곱하기 로그 3에 4. 그럼 요런 거는 우리가 이렇게 약분하는 느낌으로 가라고 했죠? 이게 이제 밑변환하면 이렇게 분수되는 거니까, 어? 분자랑 분모 약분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요 2에 4면은 2잖아. 그지? 그럼 요거는 로그 2에 2가 되고, 그지? 요거는 여기가 로그 2에 4니까, 그럼 요거는 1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틀렸다. 이게 1이다. 정답은 5번.
168번. 자, 요거일 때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 x분의 1, y분의 1 구하는 거네요. 그러면 이거 로그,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대입해서 쓰면 로그 3의 6분의 1이잖아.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쓰기보다는 x분의 1이면 역수니까 그냥 로그 6의 3 쓰고 요거는 로그 6의 12 이렇게 쓰면 더 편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진수끼리 곱하면 되니까 로그 6의 36이라서 2가 정답이 되겠네요. 됐죠? 169번. 자, 요것도 역수니까 밑을 바꾸면 되겠죠? 더하기 요거는 2 곱하기 로그 18의 9. 자, 요 2는 어떻게 하면 돼? 올라가면 되죠? 그죠? 그럼 로그 18에 자, 요거 어떻게 돼? 2의 제곱 곱하기 9의 제곱 느낌이죠? 얘 9의 제곱, 요거 2의 제곱. 왜 이렇게 썼냐면 여기가 18이니까. 그죠? 18의 제곱이죠? 그래서 2가 정답이 되겠네요. 170번. 자, x가 이거일 때 2의 x제곱. 자, 그럼 요거를 정리를 할 건데요. 자, 여기 밑이 똑같으니까. 자, 이 밑변환하면 1 로그 6의 3 분의 로그 6의 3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요 1은 로그 6의 6이잖아요. 그럼 요거는 이제 나누기니까 로그 6의 2 분의 로그 6의 3. 그러면 여기 6도 똑같으니까 요건 로그 2의 3이 되겠네요. 자, 이게 x니까 자, 2의 요거 제곱 로그 2의 3제곱 그러면 얘는 3이 되겠죠. 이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2를 3으로 만드는 지수니까 3이 되면 되겠네요. 정답은 1번. 171번. 자, 1위한 양수 AB에 대하여. 자, 이것이 성립한대. 자, 그러면 여기가 자, BBBB. 진수가 다 똑같죠? 역수하란 얘기예요. 이걸 밑으로 보내라. 그러면 로그 b의 3 더하기 로그 b의 9 더하기 로그 9, b의 27. 이렇게 로그 b의 27은 얼마야? 요거 3 로그 b의 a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싹 다 곱한 거 3 곱하기 9 곱하기 27 하면 a의 세제곱이다 이런 뜻이죠. 이거 올라가면 이거 올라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얼마? 3의 이 몇 제곱이에요? 이거 3의 제곱. 이건 3의 세제곱. 그럼 1, 2, 3 넣으면 6개, 6제곱. 2 a 세제곱. 그럼 a는 9겠네요. 9. 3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맞죠? 정답은 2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172번. 자, 분수로 되어 있는데 1이 아닌 양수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진수 자리가 다 똑같죠? 역수하라는 얘기지. 자, 요거 3 로그 x의 2 더하기 요거는 2가 곱해져 있으니까 2 로그 x의 3 하면 얘는 로그 x의 a와 똑같다. 자, 그럼 요거는 2의 세제곱이랑 요거 올라가서 3의 제곱 곱하면 a라는 거니까 요 계산만 하면 돼요. 요거 올라가는 거야. 올리는 거야. 지수 자리로. 그러니까 진수 자리, 진수의 지수로 올리라는 거야. 그럼 8, 9, 72. 정답은 72. 4번이네요. 아이고, 두 개를 넘겼네. 173번. 2차 방정식 이것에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가질 때 이것이 성립하도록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있죠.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밑에 알파 베타, 요거 알파 베타, 어우, 이거 밑변환. 자, 로그 알파 플러스 베타의 베타 더하기 로그 알파 플러스 베타의 알파는 로그 알파 플러스 베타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둘이 곱하는 거죠. 자, 요게 2분의 1이라고 돼 있는 거야. 그죠? 그럼 다 됐죠? 자, 서로 다른 두 실근 적어주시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4고요. 알파 베타가 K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알파 베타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2분의 1제곱인데 알파 베타가 K고, 자, 얘가 4니까 2가 정답이 되겠네요. 양수라서 그래. 양수. K는 어디였어? 정답 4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174번. 1보다 큰 세실수 ABC에 대하여, 자, 여기 2대1이래요. 자, 요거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내항고 외항고 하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2 로그 B의 C가 로그 A의 C다. 근데 선생님 이런 거 모르겠는데, 역수 로그 C의 B분의 2가 로그 C의 A 분의 1 이렇게. 그럼 요래요래, 그죠? 로그 C의 A의 2배 한 거랑 로그 C의 B랑 똑같다. 그러면 A제곱이 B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A제곱이 B니까 B가 A제곱이니까 요거는 로그 A의 B는 로그 A의 A제곱이니까 2가 되거든요. 그럼 요건 2고 요건 역수니까 2분의 1. 그 2 더하기 2분의 1 하시면 정답은 2분의 5로 구할 수가 있겠네요. 어디 있어? 정답은 4번.
175번. 1이 아닌 양수이고 이럴 때 이거의 값이고요. 자, 여기 뭔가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요. 자, 얘네들을 각각 A하고 B라고 놓읍시다. 알겠죠? 그죠? 로그 A의 2를 대문자 A, 그냥 X로 할까? X랑 Y로 할게요. 로그 B의 2는 Y라고 합시다. 그죠? 그럼 요 주어진 식은 자, X 더하기 Y가 2라는 거고, 괜찮죠? 자, 요 식은 이거 역수잖아, 역수. 그러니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럼 요런 거는 양변에 xy 곱해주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좌변이 x 더하기 y는 우변은 마이너스 xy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 xy가, 자, x 더하기 y 2라고 했죠? 2. 그럼 얘는 xy는 마이너스 2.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곱셈공식 변형식을 이용해서 제곱 마이너스 2배의 xy 이렇게. 자, 요거 제곱하면 4고요. 요거 마이너스 2 곱하니까 플러스 4. 그래서 정답은 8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176번. 두 실수 AB가 이걸 만족할 때 이걸 구하죠. 자, 그럼 여기 로그의 정의대로 한번 써봅시다. 자, 로그 5의 4가 A 플러스 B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 2의 3이 A 마이너스 B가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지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잖아요. 두 식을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나오겠죠. 그죠? 그럼 곱하면 로그 5의 4는 2 로그 5의 2라고 쓰면 되겠고, 여기는 로그 2의 3이니까 요거 이렇게 갈라서, 그지? 밑변환해서 위아래 약분되니까 다 약분되고 다시 합쳐주는 거죠. 그러면 2 로그 5의 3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A제곱 B제곱, 요게 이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야. 그죠? 그럼 요거를 여기다 써주면 5에, 자, 요거는 로그 5의 3의 제곱, 그러니까 밑이 이게 5가 3의 제곱이 되는 거죠. 3의 제곱, 5가 3의 제곱이 되는 지수 9가 정답이 되겠네. 어딨어? 정답은 3번. 177번. 자, 1이 아닌 두 양수 A, B에 대하여, 자, 이것이 성립할 때 AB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요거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거 요거 두 개에서 양변에 이제 4a를 곱하면, 자, 분모가 그죠? 분모가 2a랑 4니까 4a를 곱하면, 자, 이쪽은 2 로그 a의 b가 되고요.
자, 이쪽은 4가 약분되니까 3a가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요거 두 개에서는 마찬가지 얼마를 곱하면 되냐면 4b를 곱하고요. 여기 보니까 3하고 18이니까 3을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3분의 4b를 곱할게요. 그럼 이쪽은 이제 b가 약분되고 3 약분하면 6이니까 6, 4, 24. 24 로그 b의 a 되고 여기는 약분 다 되고 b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문제에서 ab 곱하래. 그럼 이 두 개를 곱해요, 그냥. 응? AB 곱한 거 원하는 거니까. 그러면 둘이 곱하면은 48 그리고 요거 둘이 역수예요. 곱하면 약분되듯이 해서 1이 되는 거야. 그거는 3ab니까 자, ab는 16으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네요.